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곳은 시 외곽에 위치한 천만 원짜리 토지 물건이에요. 최근 농촌 체류형 쉼터 시행안이 발표되다 보니 저렴한 토지와 이동식 주택에 관심 가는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토지 물건 찾다 보니 우선적으로 가격이 아주 좋았고 주변에 수도와 전기, 통신선 등 인입 가능한 것 같으면서 땅 모양도 괜찮아 보였는데 위성사진으로는 도로와 주변 환경 파악이 어려워 다녀왔습니다. 차량 주차는 마을에 하고 물건지로 걸어가봤는데요. 사소한 우여곡절도 있었네요. 그럼 함께 확인해 보시죠. 어, 저는 여기 앞쪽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왔고요. 어, 지금 비가 오고 나서 되게 산뜻한 공기가 느껴지는데 시골집들이 이렇게 몇 채 있는 곳입니다. 친구랑 같이 땅을 보러 나왔는데요. 이제 얘기를 하면서 같이 가보겠습니다. 우선 내비게이션 상으로는 이쪽 길로 들어가라고 해서 아스콘 포장이 돼 있기는 했는데 지금 많이 좀 갈라져 있네요. 수도관 삽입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동네 어떤 것 같아?
어, 너무 좋은데요? 평화롭고.
여기 중간중간 옛날 집 수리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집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수도관 매립한 흔적이 보이네요. 여기 마을 안쪽까지는 수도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이제 마을이 있다 보니까 전봇대하고 통신선 전부 설치되어 있고요. 음, 저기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음, 여기서부터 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와, 들어가는 입구가 멋있는데요?
근데 여기 남의 집 가는 길 같아.
여기가 끊긴 길인가?
어.
그죠?
아, 지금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길로 들어왔더니 남의 집이네요. 여기 지금 여기 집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 여기는 전부 따로 도로가 연결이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화살표 표시한 곳 바로 뒤쪽이 물건지인데요. 다른 쪽으로 진입하는 길이 두 군데 더 있는 것으로 보여 일단 이동을 했습니다. 통행로가 없어서 어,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야, 어쩐지 여기 들어오는 길이 너무 이쁘다 했다, 그지?
어, 아, 조경도 잘 되어 있고 입구가 너무 예쁘죠?
그러게, 이렇게 나무도 이렇게 다 일일이 이쁘게 이렇게 손질을 다 해놓으신 거 보니까.
네.
아, 아까 들어왔던 곳 반대쪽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아까 들어온 곳이 여기, 그리고 지금 들어온 곳이 이쪽입니다.
어, 여기 아래로는 또 이렇게 무슨 작은 마을이 하나 보이고요. 여기 뭐 까치멀이라고 하는 까치 모양이 달려있고 이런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맞은편을 보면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된 도로로 들어가고요. 아, 바닥에 도토리가 막 떨어져 있네요. 이 길로 올라오면 우측에 이렇게 오래된 집이 하나 보이는데요. 여기에 팻말이 하나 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철거 예정지역이라고. 이 집을 철거할 계획이 어떻게 있는 것 같아요. 집 맞은편 쪽을 보니까 여기 묘지가 좀 있습니다. 물건지는 아니고 물건지 가는 길에 어, 이렇게 좀 관리는 잘 되는 묘인 것 같아요. 여기 비석도 있고 잔디로 되어 있는 묘가 있고, 여길 지나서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흙길입니다. 여기서부터 포장, 비포장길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뭐 차가 다닌 흔적은 좀 있어요. 어, 그런데 일단은 비포장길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가 지적도상으로는 도로에 국유지 도로가 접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길이 끊겼네. 우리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 그치?
네.
길이 끊겼네. 어, 이쪽, <laughs> 여기로 가야 되는데 지금 길이 끊겨 있어요. 바로 저쪽 뒤쪽 땅인데. 아, 이렇게 길이 없네. 지금 아래 보이는 요 밭, 바로 뒤쪽 이제 밭이거든요. 이제 거기 이제 두 필지가 나와 있고, 거기가 도로랑 접해 있는 걸로 지적도상 확인을 했는데 현재로서는 따로 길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 저쪽까지 지금 제가 들어가 보지는 못할 것 같고요. 드론을 띄워서 저희 물건 토지도 확인해 볼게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가- 들어가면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역시 혼자보다는 둘이 나은 거 아니냐며 아래쪽으로 내려가 봤는데요.
어, 어, 지금 혼자 오는 거랑 또 다르네. 와, 이렇게 들어가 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한번 가볼까? 아, 근데 가기는 힘들 것 같다. 어, 저 뒤에 좀, 조금 더 높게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여기 가는 길이 중간에 또 막 자라있네.
어쩔 수 없다. 드론으로 보시죠.
네, 그러시죠.
여기 이 부분이 물건 토지입니다. 위성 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도로와 접해 있는데요. 현재는 나무와 풀로 가득한 상태로 국유지 도로 부분에 포크레인으로 길이라도 낸다면 이동식 주택이나 농막 정도는 가능할 듯 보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보니 보통은 여기로 통행을 했구나 싶은데요. 확인해보니 전부 종중 토지였네요. 아무튼 도로의 경우 아래쪽과 위쪽으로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 개설 의지만 있다면 도로 문제는 해결 가능해 보입니다. 물건 경계는 이렇습니다. 두 필지가 모두 매각에 나왔고 가운데 도로가 가로지르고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지목은 전, 각각의 면적 표시해 놓았고요. 토지 이용 계획이 필지별 차이는 있지만 면적이 넓어 문제될 것이 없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인데요. 바로 위쪽 건물에서 염소를 키우는 것 같으나 현재 상황은 정확히 알 수 없으니 관심 있는 분께서는 현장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관할법원과 사건번호 나와 있고요. 매각기일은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주소는 전북 군산시 대야면 보덕리 오백사십육 번지로 지도에 표시한 곳이 물건지예요. 가까운 주변 지역으로는 충남 서천군이 이십 분, 전북 익산시가 십오 분 거리인데요. 군산 시내권도 십오 분이어서 익산과 군산 시내권에서 편의시설 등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물건지 우측에 서해안 고속도로가 있으며 고속도로 톨게이트 구 분 거리이고요. 영상에서 설명하는 시간은 네이버 지도에서 제공하는 내비게이션 기준 시간이므로 도로 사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삼천백만 원이었으나 아무래도 현황도로 상황 때문이겠죠. 세 번 유찰이 되었고 현재 가격은 천칠십만 원인 상태입니다. 주변 여러 실거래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도로 접한 대지의 경우 평당 십팔만 원, 맹지인 임야 평당 오만 삼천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임야의 경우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아래쪽 도로 접한 전 평당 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물건지 현재 가격은 평당 사만 천 원으로 맹지인 임야보다 저렴하게 보입니다. 향후 도로 개설이 된다면 토지의 값어치도 오를 수 있어 현재 가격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물건지 위아래로 묘가 있는 점은 단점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 관심이 있으시다면 현장 직접 다녀와 보시고요. 천만 원 수준의 토지는 일반 중개 매물로 찾아보긴 힘들잖아요. 경매나 공매로 나왔을 때 가격과 주변 환경 그리고 각자의 계획에 맞는다면 소액으로 낙찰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끝이에요.